자, 사십칠 페이지 사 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칠 페이지 사 번. 자, 구스타프 커버트에 관한 내용으로 일치하지 않은 것은 되어 있고, 자, 일치 불일치 내용 답은 오 번 체크하고, 현재 존재하는 것을 그리는 것은 무의미하다고 느꼈다. 무의미하지 않다. 오히려 여기 보면 어, 현재 존재하는 것이어야 한다 라고 나오죠, 그림은. 그래서 오, 답은 오 번이 틀렸다 라고 하고, 이대로 출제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한번 내용을 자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글의 토픽 구스타프 커버트입니다. 구스타프, 구스타프 커베트. 자, 이 사람은 천팔백십구 년도, 천팔백십구 년도 프랑스에 태어났고, 그의 가족은 매우 어, 경제적으로 well off 했습니다. well off라는 것은 부유한 뜻입니다. 부유한. 부유합니다. 그리고 그는 received, 받아들였다. 모든 교육을. 어떤 교육? 부자니까 그와 같은 라이프 스타일이 can 이렇게 괄호치고 수식합니다. offer 뒤에는 목적 없고 이 사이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 자, 그래서 어, that과 that이 겹치니까 that은 생략해놓고 that lifestyle 이게 주어입니다. 그와 같은 라이프 스타일이 제공해 줄 수 있는 모든 교육은 다 받았습니다. 자, 그는 수동태입니다. was sent. 보내졌다. 그죠? 수동태. 보내졌다. 수동태. 자, 어디로 보내졌냐면 파리로 갑니다. 왜냐하면은 to study. 천팔백사십 년대에 법을 공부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를 갖다 우리는 부사의 아, 부사의 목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사의 목적. 뭐뭐하기 위해서. 자, 그런데 아버지의 뜻이었나 봅니다. 어, 그러나 하고 이제 반전 들어옵니다. 그러나 이렇게 공부하러 갔지만 음, 자, against 이렇게 됩니다. 그의 아버지의 바램과는 반대로. 이 against라는 것이 뭐뭐 반대, 뭐뭐에 반하여, 뭐뭐에 거슬러, 반대로 이런 뜻입니다. 반대, 반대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어떤 바램과는 반대로 against 그냥 표현 기억해두고. 자, 커버트는 뭐였냐면은 quit, quit은 stop입니다. stop. stop은 당연히 뒤에 목적어를 동명사를 취합니다. 그죠? 공부하는 것을 멈췄다. 법 공부하는 것을 멈추었고, 그래서 일 번. 다음에 began 이 번. 자, pursuit는 추구입니다. 자신의 추구하는 바를 시작했다. 커리어에, 직업에 있어서 아티스트로서, 그죠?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직업의 추구를 시작하기 시작했다.
어, 대부분의 초창기 작품들은 were in romantic tradition. 낭만주, 로맨틱은 낭만의 낭만, 낭만주의. 낭만주의자 전통 안에 들어가 있었고, 하지만 스물세 살 되던 나이에 어, 컬벳은 어, settle into라는 것이 어디 어디로 자리 자리를 잡았다 이렇게. <laughs> His niche. 어, niche라고 하는 것은 분야입니다. 밑에 주석에 다 달려있죠. 분야, 영역. 그러니까 어, 스물세 살 나이에 이 분야에 자리를 잡았는데 어, 낭만주의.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 조금 전에는 낭만이었는데 realistic work로 바뀝니다. 이렇게. 사실주의. 사실주의적 작품을 그리는 것. 그래서 전치사 of 뒤에는 뒤에 동명사 ing가 들어오겠죠. 이게 동명사. 사실주의 작품을 그리는 그 분야로 자리를 잡게 되었고, 자, 그는 어, 리더가 되었습니다. 사실주의적 운동의 리더가 되었습니다. Realism movement. 미술 분야에 있어서 사실주의적 운동의 리더가 되었다. 자, 사실주의의 특징은 이런 게 나옵니다. 그는 일상생활에서부터 everyday life, 일상생활에서부터 테마를 선택합니다. 주제. 일 번. 그리고 did not exclude. exclude는 제외시키다, 제외. 제외시키다. 어, 제외시키다 뜻입니다. 제외시키지 않았다. 무엇을? What 뒤에 might 동사가 나오니 what은 주격 관계대명사 앞에 선행사 당연히 없지요. 포함하니까. consider 수동태입니다. 그죠? 수동 고려되다. 고려되어질 수 있는 것. 추하다고 추한 이 형용사입니다. 추한 형용사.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여러 가지 주제를 선택했는데 좀 다시 다소 예술 작품으로 내놓기엔 좀 추한데, 예쁘지 않은데, 뭐 예를 들어서 깔끔하지 않은데 라고 생각되어지는, 추하다고 생각되어진 것은 빼야 되는데 exclude 어, 빼지도 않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런 걸 뭐 문맥상 봤을 때 어, exclude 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런 거는 어휘 하나 체크해 두고요. 어휘 별표.
자, 그는 믿었습니다. 어, 자고로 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주의적 성향의 구스타프는 그림은 기본적으로 아, 이러이러 해야 된다라고 나옵니다. 자, of 달고 명사 일 번, and 다음에 of 달고 명사 이 번. 그러니까 of 명사는 별거 아니고 그냥 형용사, 어, 비동사 뒤에 형용사 어, 어떤 의미로 쓰였다 라는 것이고, 어, 그냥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됩니다. 뭐 어떤 어떤 것이어야만 한다 이렇게. Should be things, should be of things, 어떤 어떤 것들이어야만 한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수식됩니다. were는 동사고, 어, present는 현재, were 존재하다. 지금 현재 존재하는 것들이어야만 한다. 이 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주의자 학파이기 때문에 현재 존재하는 것들이어야만 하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이어야만 한다. 이때 subject는 어떤 물체 대상. 그죠? 아, 근데 물체 대상 수식하는 주격 관계대명사고 바라보아지는 관계 수동이기 때문에 be seen, could be seen, 일상생활에서 보, 아, 질 수 있는, 봐질 수 있는, 목격될 수 있는, 관찰될 수 있는 그러한 어, 대상이어야만 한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구스타프의 사실주의적 성향의 뜻이 되겠습니다. 자, 뒤에 이런 내용들은 음, 어, 뭐 이런 거는 어, 현재 존재되어져야 하는 것들 혹은 일상생활에서 관찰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어, 별표 쳐놓고 빈칸 추론 됐죠? 이런, 이런 걸 보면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다? 사실주의적. 이 사람은 사실주의적 운동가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됐습니까? 자, 이 글의 제목을 한번 써보면 제목은 그냥 구스타프 어, 사실주의적 성향의 학파의 구스타프 쿠르베에 대한 내용이 어, 설명되고 있습니다. 어, 비교적 내용 간단한데 그래도 두세 번 보면서 어휘, 문법, 맥락 여러 가지를 어, 문제화될 수 있는 가능성을 한번 추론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